사삼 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을 계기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전역에 불길같이 일어났던 그런 독립운동을 외쳤던 사항입니다. 여주시 이포나루에서 여주 분들 삼천여 명이 모여서 대한독립 만세를 사월 삼일 날 외쳤습니다. 그런 독립운동을 계기로 해서 대한독립만세운동이 들불처럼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대한독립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념일을 계속 후손들에게 길이 알려서 우리 선열들의 피땀 어린 그런 어, 네, 안녕하세요. 여, 여주 사람 이충우입니다. 아, 백삼 년 전 우리 이곳 그 독립운동의 고향 여주에서 선열들의 만세운동 소리가 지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이런 역사의 교훈을 길이 남기도록 이런 행사를 잘 치렀어야 되는데 좀 부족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여주가 어, 독립운동의 고장답 모든 역사적인 기념관도 만들고 또 이런 행사를 지속적으로 해서 우리 후손들이 계속적으로 어, 대한민국의 소중함과 우리 선열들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도록 이런 행사를 자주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저 이충우 여주 사람도 같이 끝까지 우리 여주의 독립운동의 역사를 알리는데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